이렇게 한참이 걸린답니다. 한 1분, 1분 해야 되나, 1분? 어. 근데 우리 둘 다 대단하다. 한번 가서 내려가서 물어볼 만도 하지 않아? <laughs> 배를 왜 눌려? 내가 만져볼까?
뭐 오늘은 더한데, 뭐지? 더한데 오늘은 이 자식이.
아, 여기에.
겉바속촉이네 진짜. 음, 음,
와, 맛있다, 오빠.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아, 이거 어, 못 먹을 것 같은데?
나도 냄새 때문에.
다 먹을 것 같아. 아, 어.
오빠, 고수 먹어?
고수네, 이거.
먹어?
먹긴 먹어.
국물에서는 고수는 향은 안 나. 그냥 만두국가라도 시킬 걸. 아까 소고기 뭐 이런 거 있던데. 여기 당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너무 맛있다. 나 먹을 수 있을까?
면만 먹어. 면이 쫄깃쫄깃하네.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여기는?
네, 네.
자리 없어?
어?
여기.
아, 괜찮아. 앉아. 그 뭐지? 그 뭐지? 그 자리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내가 아니 이래 들고 왔는데 합석 자연스럽게 됐어. 어, 괜찮아.
저기도 자리 있던 거고. 아, 내가 예약을 놓고 온 거구나.
자리. 그치, 그치, 그치. 괜찮아, 괜찮아.
사진 찍을 거야? 여기서?
어?
사진.
사진 무슨 사진? 어, 아니, 우리 사진 찍자.
음식 그러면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근데 합석을 자연스럽게 했다고 하긴 하더라고.
어, 그러네.
어, <laughs> 나도 놀랬지. 폰 좀 줘볼래? 폰이 난 여기 있어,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아니, 이거 빵 테이크아웃으로 갖고 와버렸네.
빵 이게 제일 최선인 거야?
어, 먹을만해.
어.
크로와상.
그러면서 <laughs> 이게 최선인 거야?
호불호 괜찮아. 크로와상.
그러면서 다른 거 베스트 물어봤어?
아니?
왜?
못 알아들어.
못
나 바닐라도 뺏어 먹으려고 빨대 가져왔어.
<laughs>
아, 못 쓰게 할 거잖아.
잘했어. 어.
영진이 내 거 못 먹어.
뭐 이런.
<laughs> 아니, 이걸로 먹어도 된다. 먹을까 봐. 안 먹을 거잖아.
음, 음. 이 나라는 라떼가 왜 이렇게 다 맛있어?
그러니까 우유가 맛있나 봐. 아까 봤는데 휘핑인가 크림이 무진장 많이 들어가더라고.
아, 그래? 아, 그래?
어.
근데 어제 벨벳 라떼 먹은 거랑 좀 비슷한 거 같기도 하다. 먹어봐봐.
그러니까.
아, 고마워. 어제 그 라떼지.
아, 그러네. 아, 이거 먹을 걸.
너무 맛있다. 하나도 안 다네. 도대체.
하나도 안 나네, 진짜.
아니, 도대체 달게 하려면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아, 여기는 그런 스타일로 안 먹나 봐. 왜 빼는데.
하나 더 사자.
여기서 좀 시켜봐. 잠시만. 이거 그냥 이렇게 먹어도 돼? 아, 손에 묻히기 싫은데. 팥 사올까?
<laughs> 친해졌어.
팥, 팥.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팥.
아니, 나 오늘 중국인이냐고 물어보시더라.
Chinese?
어, 그래서 내가, No! 이랬지.
중국 부자처럼 생겼나 보다.
그래서 내가, No! 이러니까, 한국어로? Yeah. 중국인처럼은 안 생겼지 않나? 오빠, 라떼가 여기는 다 맛있다.
응?
우리 커피 장사할까?
아, 나 질렸어, 질렸어. <laughs> 나 이제 그만 먹을래. 아, 내 손에 튈 것 같아. 미안해.
어머, 안 찔게, 누구처럼.
나 튀었잖아, 진짜.
뛰네. 진짜 뛰네.
맞지?
잘 먹지? 빵 하나 더 사올까?
왜 마음에 안 들어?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까 할아버지가 나랑 뭔가 조금 말하고 싶어 하시는데 내가 자꾸 피했거든?
왜?
어. 사실 물어보려고 했거든? 여기 빵집 맛있는 거 뭐냐고.
음. 여기 담배를 이렇게 피우셨어. 진짜 신기하다, 그지? 근데 우리나라도 한 불과 2, 3년 전에 저랬잖아. 지금은 못하지 않나?
그렇지. 아무튼, 와, 담배가 우리한테 나오네.
<laughs> 이게 가능한 일이야?
지금 4시 25분. 곧 일어날 예정. 옆 테이블에서 <laughs> 담배가. 옆 테이블에서 담배가, 담배가,
어, 이게 가능한 일이라고 이게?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네, 진짜.
일단, 푸동미술관 출발.
나 안 왔으면 후회할.
여기?
어.
맞아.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여기가 입구네.
음.
More, you don't mantra, you have to repeat, repeat in order to get concentrate. That's one major area in which I think my process is that of the.
응? 맞지?
여기 봐. 낮에도 진짜 이뻤겠다, 그치? 응? 타임랩스 말고 동영상이 더 낫지 않아? 3분 남았거든? 너무 빠른가?
여섯. 우와.
진짜.
빠빠빠빠 같은. 강 건너는 건 처음이야.
위로 건너는 건 처음이야.
어.
그치.
우와.
우와. 눈뽕. 와,
만두 소스 같고. 아닌가? 이거 쌈장이던데 이거 그냥?
맛있는데?
그거 뭔데?
난 이걸로만 먹었거든?
하나 더 먹어봐.
하나 먹고 없애? 이거 똑같은데 먹자. 먹고 없애자.
아, 없애? 캐비어만 따로 먹어볼래? 아, 와. 연어 알이랑 또 다른 느낌이다.
진짜? 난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맛있는데? 와, 오빠 맛있다.
어, 맛이 정갈하다. 음. <clears throat> 음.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이거 매콤하다.
음, 맛있다.
그래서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뭐부터 먹을래, 영재야? 이거?
왜 이렇게 먹기 아까워?
그러니까.
간이 배 있어.
더 있어? 음, 분위기가 진짜.
이렇게 화려한 도시가 10시면 다 커진다. 근데 전력 낭비긴 하다.
음,
그치?
6시부터 10시까지.
그치?
우리 오늘 거의 6시부터 10시까지 4시간 충분히 즐기고 있는데?
너무.
그지? 와, 금방 먹고 가겠는데?
<laughs>
9시까지는, 9시까지는 있을 수 있을까?
지금 8시 반.
와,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한강 view인 거 아니야?
근데 한강이랑 또 다르지.
그런가?
그치 않아?
어, 맞아. 한강이랑 좀 달라.
그치?
캐비어를 먼저 먹을까? 이거? 캐비어? 이거?
캐비어.
캐비어? 복주머니도 있네. 이것도 새우 같은데? 새우 같지 않아? 나 이걸 먼저 먹겠어. 딤섬이 웬만하면 다 새우인가?
아니, 여러 가지 있는데.
음, 양이 꽤 많이 있네. 누들도 나오고.
응?
그치? 충분히 먹겠네.
그러네.
음.
음, 얼마나 할까?
20만 원.
그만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어, 한 번 정도는. 캐비어 안 먹어본 음식이라.
응.
하나 먹어봐도 돼?
응.
하나는 마지막에 먹을래. 그, 립 먹고.
그래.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딴 건 안 먹어봤거든, 사실은.
딴 건 쌈장이야.
<laughs>
여기서 와인 한 잔 먹으면 되겠다.
뭐야, 됐다.
미국 부자신가 보다. 쇼핑하고 이런 데 와서 딱 와인 즐기면서.
어, 대박. 신기해.
10분 있다 꺼지나 보다, 여기.
너무 다 꺼지면 너무 정전이니까.
그런가?
<laughs> 꺼진다고 얘기하는 그건가 보다.
그런가 보다. 1분 있다 꺼지나 봐. 10분에 꺼지는 거네.
진짜? 우리 여기서 타는 거야?
어. 와, 저 서치가 도대체 어떻게 만든 서치길래. 서치 엄청 강력하다.
우와, 우와,
그 가로등 대신에 저거 쓰는 건가? 아, 가로등도 있긴 하구나. 꺼졌다.
우와, 우와.
와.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비밀은 이 카바를 씌워야 되는 거였어. 봤지?